얘랑
가랑입니다.
경상도 사투리 능력고사.
개껌이겠다.
우리는 이거 껌이지요. 한번 해볼까요?
네.
부산 토박인데 상등급이 나왔다고? 진짜? 근데 여기 재미로 하는 이라고 돼 있긴 하다.
좋아. 가는 거야, 엉덩.
저기요. 응시자 이름 예랑 가랑입니다. 바로 응시하기. 다음 대화에서 빈칸에 들어간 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니 롯데가!
어.
어, 삼서이다.
삼서이다.
옳지 못한 것은? 가가! 가, 갖고 가버려. 맞죠?
으흠.
가가! 아까 그 사람이? 어, 맞는 것 같은데? 가가 가가! 그 사람이 그 사람이었어? 맞는 것 같은데?
으흠.
이거 어떻게 읽어? 가가가가?
아니 아니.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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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가가 가가가. 어, 이거 맞는 것 같은데?
가! 가! 가.
사 번 아니야?
사 번이야. 사 번이 틀리다.
사 번이다. 이건 사 번이네. 아, 이거 쉽지.
그래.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이의 이승.
응. 이에 이승, 이에 이승. 오 번이다.
오케이. 여자 주인공의 직업은?
문디가 스나야. 만다꼬 찔찔짜면서 방기등에 세리 꽁가가 있는 니마 니가 극하이 가가 극하지. 니가 안 극하면 가가 만다꼬 극할 끼고 그마 끌베이 같은데 단디 정리하고 그런 놈은 째끼 뿌고 버뜩 이자뿌라 영파이다. 그마 아이라도 까리하고 혼방 가나 아들 천지 빼까리다고 다 꼬샥샤미 주잡고로 그게 먹어 긁어 치새 그래.
음,
내한테 함 잡히봐라. 고마 세리마 어디 널 잡혀가고 궁들 잡힐라니까 마 좀 이자 고마 찔찔짜라 앵가이 했으니까네.
선생님이네요. 고등학교 선생님이죠. 고등학교 사학생이 추수약 그러면 아냐고.
응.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거예요? 어느 정도 높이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도레미파솔라시 도레미파솔라시 라시라 라시라.
거예요? <laughs> 라시라야?
응, 응, 거예요.
거예요? 거예요? 오케이. <laughs> 이거 맞지?
응.
뭐 묻나?
뭐, 뭐 묻나?
뭐라도 먹었나? 맞다.
뭐 먹었냐 이 얘기 아이가.
뭐 묻... 그니까 뭐라도 먹었나? 뭐라도.
그거랑 밑에 뭐 먹었어랑 똑같은 거 아이가.
아니지. 뭐 먹었어는 어떤 걸 먹었냐고.
잠깐만, 뭐, 뭐 묻노? 아, 뭐 묻노가 가 뭐 먹었어고, 어, 뭐 묻나가 뭐라도 좀 먹었냐.
뭐 묻노가 어, 어떤 메뉴를 먹었냐고. 뭐 묻나는 뭐라도 먹었나.
오케이 오케이.
아니 나오네.
뭐 묻노? 이거는 뭐, 뭐 먹었어지.
뭐 먹었어지 맞지?
어.
방금 게 뭐라도고 이건 뭐 먹었어.
어, 어, 어. 뭐 먹었어, 이거지.
자, 아까 왜 이래 애변노?
아가 와리 애변노.
이 가인이가 왜 이래 애변노 이거죠.
왜 이렇게 야위연. 저 임신해서요.
네?
아, 뻥이에요.
아니 농담이죠. 아저씨 이거 좀 내리주. 내 널짜주 있어. 네.
아이씨에, 여 좀 널짜줘 있어지. 내려달라는 거지.
이건 너무 쉽다. 이 상황을 안 알려줘도 된다.
그니까. 그니까.
저녁 먹었니? 라는 질문에 알맞은 대답.
저녁 먹었니? 어. 안 묻다.
어, 안 먹었다. 이거네.
어찌?
음. 정구지 김치가 맛있다.
정구지 맞고, 찌짐 맞고, 등산?
어제 아래? 어제 아래.
어제 아래 조졌다는 욕인 것 같은데 아닌가?
조졌다. 아, 아래도 근데 사투리 맞긴 하다.
어.
아래, 아래, 아래.
그러니까 포함되지 않은 거니까 사 번이지.
음, 오케이. 인자 마카 다 응승스럽다. 이제 전부.
이제 막 다 응성스럽다.
아, 이건 좀 어렵네.
잠깐만.
엉성시렵다는 말은 솔직히 처음 들어봐요.
나도.
부끄럽다. 지긋지긋하다 같은데 약간 느, 느낌이.
지긋하 나도. 응.
이걸로 해볼까요?
응.
아가 와 이리 깰받노?
게으른 게으르냐고.
응, 맞지?
응.
깰받노? 어이? 헐비나다. 시끄럽다. 잠시만, 시끄럽다는 나 시다로 아는데?
시끄럽다는 시 시다한 거지 맞지?
맞지?
어.
헐비나다도 비어있다.
응. 시다 맞다.
어, 오케이. 발가주 차뿔라.
발로가 주 주 차버릴라.
그래, 발로 차버릴까? <laughs> 그래, 이거 발로 주 차버릴까 이겁니다.
응.
주차했니가 있네.
귀엽다.
다음. 어, 끝났나봐.
헐레레?
우리는 성적표가 발급되었습니다.
우리 몇 점?
어디 있어요? 성적표요? <laughs> 어디 있는데 성적표?
아, 공유해야 된대.
아, 그런 거예요? 잠시. 그럼.
어? 어? 나왔다 나왔다.
야, 우리 일 등급이네.
껌이네.
너무 쉬운 거 아니에요?
너무 쉽고 껌이에요.
이걸 틀린 사람들은 저기 부산에 좀 짧게 살았다든가 사투리를 많이 모르시는 분 같아요. 너무 쉽다. 다음 것도 들고 와요. 너무 쉽네. 백분위가 사 퍼센트면 한 개 정도 틀렸단 말인가? 아, 십오 점이네. 다 맞았다는 거잖아.
그렇네.
아,
랄까나? 다 맞아버렸네.
채점 결과가 궁금하면 아이, 뭐.
일 번 맞고 이 번 맞고 삼 번 맞고 사 번
맞고 오 번 맞고 육 번 맞고
칠 번 맞고 팔 번 맞고 구 번 맞고 십 번 맞고 십일 번 맞고 십이 번 맞고 십삼 번 맞고 십삼 맞고 십오 번 맞고.
예!
엄마 만점이네. 뭐 나는 모른다.
만점이다. 내 모르겠다.
나는.
아, 내가
나는 뭐, 나, 나는 그냥 장난을 했다. 난, 난 장난을 했다.
네, 내도 이렇게까지 일 등은 아, 일 등급 못 갖고 여러분들을 막 기죽이고 그런 스타일이 아닌데.
이, 이서 일 등급 해야 뭐 뭐 뭐 어디 쓸라고. 나는 그냥 그냥 장난을 했다.
신경 쓰지 마소. 내 수능 칠 때도 오 등급 떴으니까.
나, 난 장난을 했는데 이게 이래 일 등급 나와보면 나는 모르지.
근데 사실 우리가 일 등급 안 나오는 것도 다 이상하다 맞지? 가인 엄마.
맞다. 그, 그거 맞지 예린 엄마는. 음. 참나 난 몰라 모른다 나는.
나 뭐 이거 뭐 자랑하려고 가져온 것도 아니고 나 그냥 있는지도 몰라고 오늘 오늘 처음 봐가지고 했는데 이거를 이래 이래 저기 쫙 해보면 나 나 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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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본 거 장난을 해본 건데 그걸 이거 이래 다 맞춰버려가지고 이거 괜히 우리 막 힘내서 푼 것 같기도 하고 다 참나 나
이래 잘
나 나 몰라 몰라 난
만점 기념으로 아까 긴 지문을 다시 읽어주세요. 아, 아까 이거.
문디 가스나야 만다고 찔찔 짜면서 방키팅에 세리 공가가 있노. 니가 극하이가 극하지. 니가 안 극하면 가가 만다고 극하기고 그만 끌베이 같은데 단디 정리하고 니 그런 놈은 제끼 보고 파뜨기 잡으라 영파이다. 그만 아이라도 까리고 혼박이다. 너 천지 빽깔이다. 고등학교 학생이 어 추잡거로 극하이 그게 먹고 긁으치겠으니 내한테 한번 잡히빠라 고마 세리 막 으르 널 잡고 갖고 어 궁대 주차 빌라니까 맞좀 이제 고마 질질짜라 앵가했으니까.
음, 에이 정신 차리라.
정신 차리라 이제. 가시나 이거는 이제.
그거 생각난다. 뭐였지? 블루베리 스무디를 서울 사람들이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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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laughs> 이건 시리잖아요.
아, 그래?
블, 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루베리. 진짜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서울 사람들이 어떻게 말하는지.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어, 이건가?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루베리 블루 블루베 블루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 블, 주세요.
이렇게 하나요? 아, 끝에만 올라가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아, 주세요. 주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주세요. 이렇게? 너무 이상해. 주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오, 아가씨 완전 서울 사람 같네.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야, 아니 완전 잘한다. 완전 고수네.
얄까나?
음.
블루베리 스무디 하나 주세요.
<laughs> 야, 너는 이제 서울말로 하는 거야?
좋아.
그럼 내가 부산말로 하면 너가 서울말로 하는 거야?
좋아.
내 너무 배 터지게 많이 먹었다.
나 너무 배부르게 많이 먹었어.
좀만 천천히 가자. 내 지금 힘들어 뒤지겠다.
조금만 천천히 가면 안 될까? 나 힘들어 죽겠어.
<laughs> 감정이 없는 에이아이 로봇 같다. <laughs>
또 해줘.
알았어. 와, 우리 다음 주에 여행 가는 거 억수로 기대된다.
와, 우리 다음 주에 여행 가는 거 정말 기대된다.
<laughs> 아니, 감정을 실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기쁘게.
와, 우리 다음 주에 여행 가는 거 정말 기대된다.
<laughs> 로봇한테 인간의 언어를 <laughs> 롤러코스터 말했죠.
또 해줘, 또.
아, 알겠어, 알겠어.
또 해줘.
병철이가 갑자기 아파갖고 걱정돼 죽겠다.
병철이가 갑자기 아파서 걱정돼.
잘한다.
예전에 서울 친구가 블루베리 스무디 말해달래서 말해줬더니 영화 친구에서 니가 가라 하와이 대사 부분에 제가 말한 거 합성해서 보내줬어요.
니가 가라 하와이. 블루베리 스무디.
<laughs>
<laughs> 아, 블루베리 스무디.
빨리 해줘.
아까 긴 사, 아, 아까 그 긴 거를 서울말로 해주기. 오케이, 좋다.
응?
감정을 실어주세요. 서울 사람도 감정이 있습니다.
감정을 실라고? 이 바보 같은 소녀야. 뭐 한다고 계속 울면서 방 구석탱이, 방 구석에 가만히 쭈그려 있니? 너가 그러니 걔가 그러지. 네가 안 그러면 걔가 뭐 한다고 그렇게 할까? 그 녀석 거지 같던데 확실하게 정리하고 그런 녀석은 빨리 정리하고 빨리 잊어버려. 영 별로더라고. 그 녀석 아니라도 멋지고 음, 멋지고 멋진 애들 세상에 정말 많아. 고등학교 수학쌤이 더럽게 그게 뭐니?
추악이.
거치적스럽게 쓰리. 아, 거치적스럽게. 내한테, 나한테 한번 잡혀봐봐. 그냥 내가, 어? 어디 넘어뜨려가지고 엉덩이를 아주 걷어차 버리려니까 이제 그만 울고 그만 울어. 왜냐, 왜냐고? 이제 적당히 했으니까.
어때요, 여러분? 가인이의 서울말 몇 점 정도입니까? 백 점 만점에. 사투리 안 썼나요?
사투리 안 쓴 것 같아.
왜냐고는 왜 안